네, 이제 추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추분, 구월을 맞아서 여러분들이 드시면 좋을 음식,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것, 꼭 하셔야 될 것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 신뢰하고 잘 지키기만 하셔도 여러분들의 구월은 분명 풍족하고 정말로 평안해질 것입니다. 네, 머찌동의 동명풍수 채널, 저는 머찌동입니다. 백오십 년의 전통, 풍수와 한국의 전통을 이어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의미 있는 이야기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 주제는 바로 추분입니다. 추분. 이 시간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가 이후에 상세한 내용들을 전달드리겠지만 그 전에 추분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여러분들도 더 쉽게 실천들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우선 이 추분이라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십사 절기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십사 절기라고 하는 것은요, 태양의 흐름에 맞추어서 우리가 이 시기를 나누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매년 자연의 기준으로 봤을 때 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추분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자면은 이 추분은요, 이제 이 시기를 기점으로 해서 낮과 밤의 길이 자체가 밤이 더 길어지는 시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추분과 관련해서는 옛부터 추분 삼후라 해가지고요, 추분을 기점으로 처음 오 일은 우레 소리가 그치게 되고, 그 다음 오 일은 이제 동면하려고 하는 벌레들이 땅을 막는다라고 하고, 마지막 오 일은 물이 마르기 시작한다라고 해서 가을 중에서도 아주 본격적인 시기인 것이고, 또한 겨울로 접어들려고 슬슬 시작하는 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 핵심 포인트는 이제 양의 기운보다 음의 기운 자체가 완전히 우세해지는 것이고, 또한 이 가을이라는 시기에 맞춰서 건조함이 아주 강해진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러한 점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첫 번째는 나무가 많은 곳을 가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근처에 있는 야산도 좋고요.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죽록원에 가시는 것도 참 좋은데, 왜 지금 이 시기에 나무가 많은 곳으로 가라 라고 하냐면은요, 왜 제가 아까도 얘기 드렸잖아요. 이제 가을이 돼가지고 벌레들도 점점 점점 안으로 들어가고 생장하는 기운 자체가 멈춰지게 되는 때가 바로 지금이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제 겨울이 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마치 음식을 저장하는 것처럼 생기, 생생한 기운, 성장하는 기운을 여러분들의 몸속에 저장하시라라는 의미로서 이런 나무가 많은 곳, 그리고 저희가 식물 명당으로서 알려드렸던 그 죽록원, 죽록원에 가보시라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직접 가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현장 영상들을 아주 생생하게 잘 담아놨거든요. 어, 죽록원 보시고 또 직접 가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같은 의미로서 생각을 해주셔도 되는데, 성묘, 이제 추석 앞두고 벌초도 많이 하러 가실 거고 성묘도 많이 가실 건데, 또 요즘은 그 납골당이나 수목원에도 모셔진 분들이 많으시죠. 그 벌초까지 안 하시더라도 한 번쯤은 돌아가신 분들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전통적으로 추분 시절에 우리 선조분들은 어떤 것을 하셨냐면요, 노인성이라고 해서 그런 하늘에다가 제를 지내는 풍습이 지금까지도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도 생각을 하고 또 우리가 오래오래 잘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늘에 기원을 했던 그런 시기가 바로 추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 맞춰서 우리 현대인들이라고 하더라도 돌아가신 분들 생각하고 우리의 뿌리에 대해서 한 번 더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 갖는 것이 참 좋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제가 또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얘기 드리자면요. 어, 이제 가을철을 맞아가지고 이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시더라고요. 저희한테도 문의 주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으신데, 저희가 직접 집도 정해드리고 또 택일까지도 해드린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어, 택일을 하더라도 이사하실 때 시간 중에서도 가급적이면은 모두 다 공통된 겁니다. 가급적이면은 너무 늦은 시간 밤에는 좀 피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거죠. 뭐 물론 많은 분들이 이사한다라고 하면은 어 아마 오전 늦게 혹은 정오를 지나서 오후쯤이면은 다 이사를 하실 겁니다. 뭐 부득이 이렇게 밤늦게 하시는 경우도 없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근데 일부러 선택을 해서 밤에 가시는 것은 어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다시 본 내용 넘어와서 네 번째로는 우리가 이 시기에 어떤 관계에 있어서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뭐냐면은요, 바로 원한, 원한 사는 일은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눈에 보이진 않더라도 지금 시기 자체가 어떤 움츠려들고 또한 걷어들이게 되고 그리고 냉정해지는 시기인 겁니다. 물론 이 시기에 맞춰서 그런 기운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어찌됐건 간에 모든 것이 다 조화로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건조하고 걷어들이는 시기이지만은 생기를 잘 보존하시라고 나무라는 것을 이야기 드렸고 성묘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관계에 있어서도 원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 자체를 또 춥게 만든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한 사는 일들을 가급적이면은 지금은 더더욱, 물론 평시에도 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지금은 더더욱 더 원한 사는 일 없도록 여러분들이 좀 더 유하게 관계들을 잘 만들어 가시는 것이 좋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 다섯 번째로 음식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 시기에는 어떤 음식을 드시면 좋냐면은 대표적으로 식물 중에서는 버섯, 버섯이 좋습니다. 버섯은 땅속에서 자라나는 그런 식물이기도 하지만은 채식을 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이 버섯이 또 단백질 공급이 참 잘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장 자연의 흐름에 맞으면서도 또 우리 몸에 그런 보양을 할 수 있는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버섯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도 기록에 보게 되면은 이 시기에 뭐 버섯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나물 말린 것들을 많이 섭취하는 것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 버섯을 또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으로 물도 지금 시기부터는 이제 많이 더 섭취해 주시면 좋죠. 제가 아까 추분이라고 하는 것은 건조해지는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몸속도 같이 건조해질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건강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물 더 많이, 더 자주 자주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다라는 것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가지고 지금 바로 실천을 하시면 바로 그때부터 여러분들의 삶이 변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또 다른 분들에게도 영상 같이 공유해 주시고요. 또 다음 보시게 될 저희 채널의 영상을 통해서 더 많은 지혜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